세종시가 동그란 모양이거든요. 도너츠 모양인데 이제 오천 세대, 배후 세대면 사실 작지 않죠. 근데 재밌는 게 얘가 마찬가지, 이름이 메디잖아요. 처음 시행할 때 얘네들 이 층, 삼 층에 건강검진센터가 들어왔었어요. 우리 건강검진 처방전 나옵니까? <laughs> 안 나오죠. 그래서 그때 피 주고 들어왔던 약사님이 소송을 걸어가지고 결국은 제가 만약 사면 내가 살까 했는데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일단은 원장에 들어와야 수 있어요. <laughs> 어, 또 세종 얘기를 해드릴게요. 세종에 또 우리 삼성할고 대평동에 이제 그 병원가 비알티 주변으로 우측으로 쫙 형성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한 건물이 전체 병원이 있었는데 거기는 아까 말씀 제가 드린 것처럼 사무장이 원장님을 이제 이름 있는 분을 데리고 오셔가지고 실제 영업까지 해요. 액션을 보여줘요. 그리고 한 육 개월 하다가 아, 영업이 도저히 안 돼서 놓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진짜 더 답 안 나오죠. 그러면 이 건물은 참 답답한 게 이 수분양자 입장에서는 월세 받던 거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근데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이분들이 또 렌트 프리를 또 이빠이 받아요. <laughs> 실제 계약을 이 년 했는데 이제 월세를 받을만 하니까 나자빠져 버리는 거예요. 이런 케이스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것보다 이런 분양 사기에 끝판왕들이 많다라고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특히 혹시라도 이걸 보는 공인중개사분들이 계시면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소개하실 때. 네. 이왕 말씀 나온 김에 분양, 분양 사기 쪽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마트 같은 경우가 우리가 단지내 상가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개인들은 한 칸씩 받지만 우리 법인들 같은 경우는 한 군씩 떠요. 그럼 한 군이 뭐 다섯 칸 해가지고 요걸 터가지고 이제 마트로 이제 계약을 만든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L 마트가 두 개 했다. 그럼 L 마트가 오 년 동안 계약을 해요. 정상적인 수수료는 보통 수익률 오 퍼센트 맞춰주거든요. 오 퍼센트 맞춰주고 나서 오 년 뒤에 바로 옮깁니다. 그러면 오 년, 육 년 차 때부터 이걸 받으신 분들은 만약에 이 당시 수익률 오 퍼센트에 의해서 내가 샀을 거 아니에요. 근데 육 년 차부터 막상 이 물건이 시장에 나오면, 어, 제 경험상 임대가는 주변에 한 삼분의 일로 떨어져요. 그럼 내가 만약에 그걸 오십억에 샀으면 실제 나는 오십억에 살 필요가 없이 십오억이나 이십억에 살 물건을 내가 그 수익률에 의해서 작업된 거에 의해서 사신 거잖아요. 그런 케이스들이 주변에 상당히 많아요. 최근에도 지금 한 두 군데 봤어요. 그런 케이스들이. 그래서 그 자리에 최근에 한 군데는 이제 엘지 유 플러스 핸드폰 가게가 들어왔는데 역시 수익률이 맞춰졌기 때문에 이분은 오십억에 산 의미가 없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맞춰진 베이커리 쪽은 작업을 안 쳐요. 장난을 안 쳐요. 칠 수 없는데 유통 쪽이 장난을 많이 치죠. 그래서 일 층 같은 경우는 유통업체가 오 년 맞췄던, 특히 단지내 상가에서 이 법인들이 그렇게 해서 그 바로 또 피 붙여 팔거든요. 칠천 뭐 이렇게 붙여서 이런 물건에 대해서는 반드시 오 년 뒤에 이 마트가 나갔을 때 새로운 임차인을 현재 조건 비슷하게 맞출 수 있을까라는 검증한 다음에 사시면 그때는 상관이 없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검증하시면 아, 사도 되겠다, 안 되겠다 판단이 좀 쓰실 겁니다. 예.
어, 저는 보이는데 일반인들은 도저히 안 보여요. 왜? 그 당시에 얘네들의 수익률표에 현혹이 돼가지고 <laughs> 그게 안 보입니다. 원래 뭔가 좀 쓰이면 안 보이잖아요. 아무리 봐도 안 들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사고 나서 저 같은 경우한테 상담 오신 분들이 넋두리 와요. 예, 도장 다 찍고 나서 와요. 찍기 전에 와야 되는데 찍고 나서 오니까 해결책이 없는 거예요, 사실. 저도 해결책이 없어요. 이건 해결책이 없어요. 그럼 저는 그냥 사, 차라리 만약에 오십억 정도까지 아니고 만약에 뭐 십억 전후라 하면 솔직히 그러면 그동안 몇 년 동안 고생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차라리 저는 혹시 주변에 그 자리에 자리가 필요하신 분이 그런 분들이면 그분들한테 그냥 오억이든 사억이든 던져라. 던지고 그냥 속 편하게 사셔라. 이분들이 재밌는 게요, 매년 재산세 날, 날라오고 <laughs> 관리비 날라오고 뚜껑이 막 열려요. <laughs> 잊고 있다가 또 생각나고 생각나거든요. 그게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스트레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온전하게 사고 싶으면 내려놓으시고 던지시라고 조언을 드리고, 큰 물건들은 답이 안 나와요. 그건 살 분들이 없죠. 원래 세종시가 이제 육생활권으로 돼 있는데 고운동 일생활권 중에 일 다시 일 생활권이에요. 근데 특히 이제 세종시가 동그란 모양이거든요. 도너츠 모양인데 이제 약간 북쪽 열한 시 방향, 열두 시 방향에 위치한 지역이다 보니까 중앙은 센터일 거 아니에요. 중앙 거리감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모든 아파트든 가장 중요한 게 우리 교통이잖아요. 세종은 보통은 이제 비알티라고 그래서 우리 버스 전용 차선 개념인데 비알티 좌우 아파트 상가들이 비싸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고운동은 거기서 거리가 있다 보니까 약간 그런 개념에서 지금 아파트 개념도 세종시에도 가장 그래도 저렴한 지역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지금, 지금 물건지 소-, 주신 것 같은 경우는 그쪽 주변 세대가 한 오천 세대 돼요. 이 상가가. 오천 세대 배후 세대면 사실 작지 않죠. 근데 재밌는 게 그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오천 세대 앞에 주민센터 앞으로 해가지고 상가가 거의 한 열한 동 정도 있어요. 열한 동. 열한 동인데 그 층 높이가 보통 팔 층, 십 층짜리거든요. 배후 세대 오천 세대인데 근린생활 올근생 상가가 열한 동이 있다. 그건 수요가 딱 봐도 답이 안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이 초창기 때부터 계속 공실이 계속 왔던 상가들이고, 근데 특히 지금 오늘 아까 말씀 주신 이 물건 메디프라자 같은 경우는 얘가 마찬가지, 이름이 메디잖아요. 그래서 처음 시행할 때 얘네들 이 층, 삼 층에 건강검진센터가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일 층 약국이 있었어요. 근데 이 소송권이 있었거든요. 왜? 일 층 약국은 이, 삼 층이 병원에 들어오니까 처방전 많이 나올 줄 알았죠. 근데 우리 건강검진 처방전 나옵니까? <laughs> 안 나오죠. 그래서 그때 피 주고 들어왔던 약사님이 소송을 걸어가지고 결국은 삼, 사 년에 분쟁 나고 이, 이, 삼 층 병원 없어지고 그 건물 중 하나거든요. 그리고 일 층에 이제 마트가 들어온 상태일 텐데, 이 건물 자체가 이제 사실은 안 나가다 보니까 팔 층에 이제 제가 알기로는 골프 연습장이 들어왔던 거고, 근데 중요한 게 아까 말씀대로 세종시 그 동네를 제가 비하하는 게 아니고 세종시 내에서 거기 아파트가 이제 뭐 거기는 팔사가 아니고 거의 뭐 사십 평대 평형대인데 분양가가 예전에는 막 십억 갔다 지금 한 육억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 이 골프장이잖아요. 골프장 이쪽에 실질적인 수요가 많지 않아요. 그리고 그 바로 옆쪽에 또 아람동 쪽에 워낙 많은 스크린 골프장이 이미 갖춰져 있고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지금 여기 보면 물건이 실제 제가 아까 잠깐 보니까 십삼억인데 지금 이억 천, 이억 이천인데 요걸 지금 이제 진행한 거잖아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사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어, 저는 이제 상권을 아니까 제가 만약 사면 내가 살까 했는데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일단은 지금 권리상에는 어차피 다 소멸이라 상관이 없는데 지금 이미 팔 층 전체를 골프장 시설 해놨잖아요. 이거 철거하려면 또 만만치 않아요. 철거. 뜯어야 되고 제일 또 가장 문제가 이쪽 지역의 문제가 요게 제가 알기로 대충 이천십오 년도 보통 건축이 된 건물들이에요. 제 옆에 건물 제가 관리하던 게 지금 있어서 아는데 그때 재밌는 게 골프장 오시면 여성분들이 많죠. 이 주차장이 원웨이예요. 우리 들어가 나와야 되잖아요. 들어가고 나오면 똑같은 구멍이에요. 근데 주차장이 지하 이 층 되게 작어. 들어갔다가 막혀 돌릴 데가 없어서 후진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이런 경우들이 사실은 실제 하다 보면 있다 보니까 이 주차장 부분도 이제 원웨이냐 투웨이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얘는 이제 원웨이 방식이고 초창기 때는 이제 주차장이 없어서 괜찮은, 지금은 그 주변에 주차를 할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바로 앞에 물론 주차 타고 하나 있긴 한데 그 제 대수 자체가 유료고 한정되다 보니까 그런 주차 부분이라든가 전반적인 이런 수요층이라든가 요걸 내가 이억에 사서 뜯어낼 부분들, 또 하나 제가 생각할 때는 전환 안 해봤지만 분명히 이 정도면 공용관리비가 어마무시하게 쌓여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부분 감안할 때는 굳이 이거를 살 필요가 있을까. 그리고 또 하나는 최근 스크린 골프장 자체가 하향이잖아요, 사실은. 예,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어쨌든 이걸 내가 낙찰 받는다는 개념은 이 시설을 활용해서 쓰실 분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시장성이 안 나온다는 판단이 됩니다. 예. 감정가 적정하고 좋아요. 그 당시 분양가 정도 했어요. 예, 실제로 요, 요쪽이 전용이 한 오십육 퍼센트 되거든요, 제 알기로. 그러면 실제 분양 평수는 한 이백십 평 될 텐데 감정가는 그때 분양가랑 비슷하게 나온 것 같고, 그 층수가 또 팔 층이니까, 예, 요즘 적정선인데, 야, 이억이라도 내가 목적이 된다고 하면 가능하겠지만 그거 아니면은 좀 <laughs> 쉽지 않겠다. 이게 또 하나 가-, 생각할 부분이 뭐냐면 지금 전용이 백일 평이잖아요. 예전에 제가 그쪽 가-, 건물 관리할 때 한참 됐지만 그 당시 전용 관리비가 평당 칠천 원, 칠천오백 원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한 평당 한 만 오천 콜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럼 백 평이면 관리비는 백오십이죠. 이것도 감안하셔야 돼요. 내가 만약 스크린을 치렀다 하실 때 이 월세는 내가 이자로 감당한다 치더라도 이 관리비를 한 달에 백오십, 이백까지 감안해서 내가 수익성이 나오는 것까지 봐야 되는 개념인데, 그렇게 감안하면 저는 안 산다. <laughs> 이렇게 개념입니다. 왜 수요층이 너무 없습니다. 왜 굳이 여기 안 가도 주차 편한 데 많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꾸 이제 세종시는 나성동으로 몰린 이유가 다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